근데 맛있다. 오늘은 인사동에 나와 있어요. 제가 오늘 사진을 찍으려고 하거든요. 오늘은 좋은지 아세요? Happy New Year! 진짜 감미로워가지고 아까부터 듣고 있었는데 Happy New Year도 해주셨어요. 너무 기분 좋은데요? 장승이다. 저 인사동 처음 와보는데 쌈짓길이 어딨어요? 쌈짓길이 인사동에 제일 많이 가는 곳 아니에요? 저는 오늘 쌈짓길도 갈 거고요. 그 실타래? 그것도 꼭 먹어볼 거예요. 쌈짓길! 찾았다! <laughs> 여기 빛이 진짜 이뻐요.
누나 다시 쓸까?
짠! <laughs> 잘 나왔죠? <laughs> 다들 여기 와서 제 이름 보고 가세요. 난 김치만두가 먹고 싶은데 김치만두가 없는 것 같아. 명물찐만두. 튀김만두도 맛있겠다. 아니, 일단 실타래부터 먹고 가요. 실타래가 옛날에만 있나? 지금은 없나? 궁금하네. 없으면 좀 슬플 것 같긴 하다. 찾았어요. 실타래 찾았어요. 꿀타래.
종류가요, 5가지 다 있거든요.
네.
코, 아몬드, 초콜릿, 녹차, 백년초입니다.
그럼 아몬드로 주세요.
5,000원. 처음 먹어요?
네.
맛보기 하나 줄까요?
네. 우와, 그게 뭐예요?
가게 이름이 꿀타래입니다. 꿀로 만들어요.
꿀이구나.
딱딱해. 한 번 더 불어서 자, 손으로 밀려서요. 16,384가닥의 꿀로 실을 만들 거예요. 알았죠? 가다.
우와.
네 가닥. 256. 와, 16,384가닥이 이렇게.
우와.
한 번 더 엘사 머리카락이 샤라라.
제가 실타래를 사왔어요. 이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짠! 제가 먹방 유튜버는 아닌데 어쩌다 보니까 자꾸 먹게 되네요. 먹어볼게요.
맛은 있는데 아몬드가 많다 보니까 입에 다 끼는 것 같아요. 그냥 맛은 있어요. 그래도 인사동에 오면 이렇게 실타래라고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가게 이름은 실타래가 아니라 꿀타래입니다. 홍보 아니에요. 제가 학교를 다닐 때 사진과 디자인이라는 수업이 있어서 카메라를 사게 됐었어요. 근데 학교를 졸업하고 나니까 이 카메라가 제 손과는 많이 멀어지더라고요. 근데 오늘 이렇게 사진 찍는 컨텐츠를 해보려고 이렇게 다시 꺼내봤습니다. 오늘 말고도 계속 사진을 이렇게 찍어보려고 하는데 여러분들한테 사진도 많이 찍어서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해주세요. 여기가 수제비 맛집이래요. 저희는 수제비 먹으러 왔는데 얼큰 수제비 먹을 거예요. 전 매운 거 좋아하거든요. 잘 먹겠습니다. 저는 청계천 갈 거예요. 예쁘다. 우와. 오늘은 인사동이랑 청계천을 왔는데요. 인사동에 오니까 뭔가 한국적인 분위기? 그런 걸 좀 많이 느낄 수 있었던 것 같고, 청계천은 뭔가 도심 속의 여유? 힐링을 느낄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오늘 저희 영상을 보면서 힐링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찍을게요. 감사합니다.